내 무너진 어, 내 안에 어, 참 여전히 연약했던 부분들, 이런 성벽을 주님이 어, 쌓아주는 시간인 것 같았어요. 그런
그러니까 영적 전쟁이라 하면 뭔가 치열하고 그러니까 피 튀기는 전쟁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 항상 그 싸움에만 사실 집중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기도를 하면서 좀 심령에 새겨졌던 거는 이기는 교회, 나는 이기는 교회구나. 말씀으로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셨구나. 그리고 주님이 그 일에 나와 함께하길 원하시는구나 하면서 아멘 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아멘.
주님이 하셨습니다. 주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주님께 우리 찬양과 그의 영광을 영원히 노래하리. 포기치 않으시는 당신의 그 사랑.
그 복음이, 그 진주가, 그 보물이 얼마나 큰 것인지, 어, 예수님이 진짜 그런 복음이시구나.
정말 회개와 영적인 개혁을 외쳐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이 들었어요. 이 놀라운
주님께 우리 찬양과 그의 영광을 영원히 노래하리. 포기치 않으시는 당신의 그 사랑을.
우리가 오늘의 느헤미야입니다.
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
나에게 느헤미야 간식이란?
약방의 감초라고 해야 될까요? 간식이 없이 기도하기는 힘듭니다. 주님 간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